안녕하세요. 다채 민보고 논란 다 유란입니다. 오키 팀원 물음. 한 번만 봐줌. 시작한다. 오, 라이어 시작했다. 희진이가 유나한테 go. 응? 라이어도 다 알겠다. 다채가 나한테 go. 응? 아니, 전혀 상관없는데. 어, 그러면 고맙지. 하, 나함. 야, 김민지, 넌 이거 들고 다녀? 뭔 개소리? 나 아님. 아, 야, 희진아, 나 믿어. 나 라이어 아니야. 미친, 들켰다. 뭐냐? 제시어 모임? 야, 장난치지 마. 모임? 아, 그래? 미안한데 너 처단할게. 이유는 안 알려주고. 네가 더 잘 알 테니까. 그게 아니, 그게 사과니? 아, 돌겠네. 테마에 할게요. 여러분, 방학했어요. 포격 자주 할 예정이랍니다. 다채랑 반 떨어졌어요. 이만 실시간 끌게요.